편집의 힘이.
아, 제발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어. 아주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지나놓고 보니까 금방 지난 것 같은 이런 느낌을 받는데요. 또 다 하지 못한 일에 대해서는 좀 아쉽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여러 가지 분야에서 최우수를 여러 차례 했어요. 특히 지난해에는 마흔세 개 상을 수상을 했고, 그 자율방범대 같은 경우에 순찰 차량도 지원하고 귀가 서비스도 우리가 제공을 해드리고, 이 의용소방대의 소방감시 차량을 쉽게 읍면동에 공급을 하고 했는데요. 이렇게 안전을 지켜드리는 일에 이렇게 함께 했다, 또 지원했다. 오늘 걷지 않으면 내일은 뛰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늘 하게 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장 행정입니다. 반대, 역설적인 부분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상당히 분노를 느끼게 되죠. 이익만을 생각하는 자기 주장만을 내세운 경우, 내심 불쾌한 이런 했던 경우가 였지 않은가. 끝까지 시장을 만나서 담판으로 해결해내겠다는 이런 생각. 참 그럴 때가 상당히 마음이 좀, 좀 안 좋죠. 법과 규정에 맞는 쪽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좋은데, 제삼자들은 그런 내용을 잘 모르니까, 아, 시장이 안 만나줘서 저 사람이 화가 났다. 아, 그런 부분은 이게 아닌데. 특히 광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구, 빠른 인구 증가와 함께 거기에 따르는 그 기반 시설이 모두 다 뒤따라야 되는 부분인데요. 여러 가지 여건이나 또 상황이 부합되지 않는 부분, 이런 부분을 접할 때는 상당히 마음 아프고, 공용버스 차고지 문제가 이제 공론화가 되고 있고 이제 그런 상황인데요. 이제 차고지가 위치하는 그 부근 지역의 주민들은 상당히 이제 반대 의견을 제시하고 계신데, 입주가 될 시에는 주변 지역의 주민들과의 꼭 협의를 이루어야 된다. 특히 일선에서 움직이는 우리 공직자들, 그 부서장들이 적극 노력을 해서 함께 일궈낸 이런 그 성과다. 때에 따라선 뭐 야단도 치고, 또 때에 따라선 소주도 한잔 기울이면서 그 리더십보다는 함께 일궈낸 성과물이다. 그래서 상은 내가 받았지만 여러분들 받으신 것이다. 그리고 여러분께 감사한다. 이런 말을 제가 꼭 빼놓지 않고 전하고 있습니다.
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참 크게 자부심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지역은 자연부락 개념의 도시에서 이제 성장을 해왔단 말이죠. 과거의 그런 그 상황에서 크게 벗어나기 어려운 이런 상황이었는데 특히 교육 문제가 더 그렇습니다. 이제 제가 그 교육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그 과정은 학교에서 학교 운영위원회를 맡아달라. 그때만 해도 이제 그 단체장 하기 한참 전이니까 학교 살림이 참 어렵구나. 취임과 동시에 조례를 정해서 시세의 오 퍼센트를 경비로 정하게 된 거예요. 그때 우선 조리실이 필요했고 급식실이 필요했고 이제 먹는 문제, 그 다음에 건강한 체력을 키우고 이제 유지하는 이런 건강 문제, 학교 운동장, 운동시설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교육 환경 개선, 크게 세 가지 부분을 저희가 이제 그 지원을 해서 어 정말 한때는 그 전국에서 가장 여러 가지 기반 시설을 잘 갖춰 나가는 지역으로 크게 그 각광을 받기도 했었습니다. 어려운 이웃을 위한 봉사도 하고 어, 내 생활도 조금 이렇게 좀 하고 싶다. 기회가 주어진다면 어, 지역을 위한 일에 함께 또 선배로서의 후배들에 대한 역할, 뭐 이런 부분은 제가 언제든지 나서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실 사람이 기회라는 게 주어지면 또 적극 움직이기도 해야 돼요. 다만 과거처럼 어떤 의욕적으로 내가 뭘 목표를 세워놓고 이런 부분보다는 아우러가는 상황을 함께 하겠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겠어요. 아, 그동안 시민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관심과 성원에 감사를 드리고요. 열심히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부족했점 한 점 또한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아, 앞으로 우리 시민 여러분과 함께 광주시 발전에 조그만 힘이라도 같이 보탬이 되도록 열심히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성원해 주신 시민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